남청주 아이씨. 벌써 청주 지나네. 아, 야간에는 금방이지 뭐. 아,
집에서 왔다가
어?
하지 말았다. 무슨 거냐고.
테슬라는 어, 언제 충전했어? 언제?
어?
매일 충전해? 매일? 충전.
아니, 일주일에 따라 다르지.
아, 근데
일주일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많이 안 타면 일주일에 한 번 할 때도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내가
시골 갔다 보면 올라가 내려갈 내려가기로 하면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근데 생각 생각보다 고속도로에 그 전기차들이 많이 없더라.
들어와서
시내는 많은데 고속도로는 많이 못 봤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
한 시간 없으면 상관을 많이 안 타는 거지.
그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그 화물차는 가끔 보이거든. 그, 그, 저 있잖아. 전기 화물차.
아,
근데 승용차는 거의, 거의 없어. 왜냐면은 그 전기차 충전하는 데가 보통은 휴게소 초입에 있거든. 들어가는데 우측에. 그래서 항상 내가 들어가면서 보거든. 전기차들 충전소 항상 지나가잖아. 일반 차들은. 그러니까 보통 들어가면 우- 오른쪽 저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쯤에 대부분 있고 뭐 주감 뭐지 주감 아 기흥 휴게소인가 그런 데는 이제 중간에 있긴 한데 뭐 대부분 초입에 있더라고.
응.
이렇게 그 저기 휴게소 들어가면 있잖아. 딱 처음에 오른쪽에 초, 초입에 있더라고.
중국 쪽에 많이 있지.
안성휴게소는 이제 끝에 있긴 하고 또
요즘 땡기는 충전소에서 중국에다 많이 만들어 차.
청주. 아.